일도삼덕의 실천은 시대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핵심은 각 덕목의 의미를 이해하고 꾸준히 실천하려는 의지입니다. 다음은 각 덕목을 현대적으로 해석하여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첫째, 충 책임감과 성실성을 바탕으로 한 헌신, 직장, 학교, 맡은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임무를 수행합니다. 팀워크를 중시하고 동료와 협력하여 목표 달성에 기여합니다. 개선점을 찾아 적극적으로 제안하고 비판적 사고를 통해 발전에 기여합니다. 사회, 소속된 공동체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법과 질서를 준수하고 사회정의를 위해 노력합니다. 둘째, 효, 사랑과 존중, 공감과 배려를 통한 관계 형성, 가족, 정기적인 소통을 통해 부모님을 공경하고 가족 구성원 간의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서로 돕고 배려합니다. 사회, 어려운 이웃을 돕고 소외된 계층에 대한 관심을 가지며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상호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셋째, 예, 존중과 배려, 공정함을 바탕으로 한 사회적 행동, 일상생활, 타인의 말을 경청하고 존중하며 약속을 지키고 시간을 엄수합니다. 공공장소에서 질서를 지키고 타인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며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부정과 불의에 맞서 싸웁니다. 일도삼덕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가치관을 나타내는 지침입니다. 꾸준한 자기 성찰과 노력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실천하고 그 이면에 담긴 정신을 이해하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시민들과 함께 더 살기 좋은 불우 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